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 하나님, 오 예수님, 오 성령님, 내 맘 받아주세요. 기쁨의 찬양, 진리의 말씀, 간절한 기도 주님께 드려요. 오 하나님, 오 예수님, 오 성령님, 내 맘 받아주세요. 기쁨의 찬양, 진리의 말씀, 간절한 기도 주님께 드려요. 오 나의 왕, 영원한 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무릎 꿇고 두 손 들고 거룩한 예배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에 예닮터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영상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나라의 민족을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지금의 고난과 시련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계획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해주시는 송지민 목사님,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며 말씀을 듣는 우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예닮터 친구들 반갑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많이 고생하고 있는데 우리 예닮터 친구들도 집에 있느라고 너무 수고 많죠? 우리 친구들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이런 상황 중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 친구들을 잘 지켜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보고 싶은데 어서 이 상황이 빨리 지나가서 우리 모든 예닮터 친구들 다 교회에서 신나고 즐겁게 기쁘게 다시 만나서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없지만 오늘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 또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우리 이러한 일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 함께 말씀 나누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봉독 함께 할게요. 여호수아 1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우리 친구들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 속에서 성경 찾고 계시죠? 우리 친구들 성경 잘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구약성경 여호수아 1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읽어볼까요? 자, 준비됐죠? 준비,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이제 말씀을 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언제나 기억해야 할 사실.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언제나 기억해야 할 사실. 네, 이런 설교 제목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읽은 것으로 알겠지만 여호수아 말씀을 같이 나눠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동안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노아까지 말씀을 나눴죠? 그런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노아의 말씀은 좀 다음에 나누도록 하고 오늘은 여호수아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여호수아 하면은 누구인가요? 우리 친구들 여호수아 하면은 어떤 생각이 떠오를지 모르겠는데, 자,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인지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여호수아는 여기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자, 이 사람은 모세이고 이 사람은 여호수아예요. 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역사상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었고 엄청난 선지자였어요. 모세 전후로 모세와 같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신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백성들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지도자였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모세가 나이가 많아져서 할아버지가 되고 이제 이 세상을 떠날 때가 되어서 모세를 대신해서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갈 사람이 필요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임명하셔서 모세를 통해서 기름을 부어서 내가 이 사람으로 정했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바로 누굴까요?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자, 그래서 여호수아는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모세를 다음으로 해서 이렇게 백성들을 이끌고 가게 되었어요. 자, 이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모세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 드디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를 나아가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딱 지도자가 되자마자 주신 명령이 있었는데 그 명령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 강을 건너라는 거였어요. 자, 그런데 이 강의 이름은 여기 뭐라고 돼 있죠? 요단강이에요.
요단강을 건너라 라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런데 요단강을 왜 건너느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땅이 있었어요. 가나안 땅이라는 그 땅이 있었는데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그 사이에 요단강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요단강 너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는 빈 땅이 아니었어요. 그 땅은 이미 여러 민족의 사람들이 그 땅 가운데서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서 내가 약속한 땅을 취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말씀을 하신 것은요, 다르게 말하면 그냥 단순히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일이 아니라 거기에는 엄청난 싸움과 엄청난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자, 누가 만약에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있는데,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있고 내 땅이 있는데 누가 와서 대신 그 땅을 차지하려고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가만히 있겠어요? 당연히 가만히 있지 않겠죠. 누구든지 누가 내 땅을 가지려고 들어오면, 나의 집을 가지려고 누군가 침입해 오면은 당연히 우리는 막아야 되고 방어를 해야겠죠. 자, 그런데 이 가나안 땅에 원래 살고 있었던 민족들의 입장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자기네들이 원래 살고 있던 땅이고 터를 잡고 있던 땅인데 누가 건너와요? 요단강을 건너서 누가 와요? 어마어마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강을 건너서 자기네 땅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이스라엘 사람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이고, 같이 우리랑 살아요. 이렇게 할까요? 그럴 리가 절대 없겠죠. 당연히 맞서 싸우려고 전쟁을 준비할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라는 이 명령은 뭐랑 같았냐면은 가서 전쟁을 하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나 같은 이야기였어요. 자, 그러면 여호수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호수아는 이제 앞에는 모세라는 엄청난 위대한 선지자가 앞에 있고 또 이제 백성들을 맡아서 가야 되는데 요단강을 건너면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거란 말이죠. 전쟁도 일어날 거고, 그렇게 됐을 때 백성들이 잘 따라와 줄지도 모르겠고 잘 싸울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저 가나안 땅에 이미 살고 있는 민족들은 우리보다도 더 크고 더 막대한 그런 엄청난 군대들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우리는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여호수아는 너무나 많은 고민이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호수아는 이제 무엇을 해야 되죠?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땅을 차지하라고 했으니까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전쟁을 준비를 해야 됐을 거예요. 만약에 전쟁을 준비한다면 뭘 준비를 해야 될까요? 전쟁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일단은 군인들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군인들이 무기를 들고 싸울 이런 칼이나 창이나 활이나 이런 여러 가지 무기들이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해요? 군인들 밥 안 먹고 싸울 수 있어요? 밥을 먹고 힘을 내야 싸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식량들도 필요하고 또 그것만 필요해요? 또 말 타는 사람은 말을 타고 싸워야 되니까 말도 필요할 것이고 또 곡식만 먹고 살 수 있어요? 아니죠. 고기도 먹어야 힘내죠. 그래서 가축들도 필요할 것이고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들이 많이 필요했단 말이에요. 아마 저였어도 여호수아였다면은 이거부터 준비하려고 했을 것 같아요. 싸울 준비를 하기 위해서 군인들을 모집하고 무기를 모으고 식량을 모으고 가축들을 모으고 하는 이런 준비들을 제일 먼저 빨리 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가라고 명령하신 분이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자, 그러면 여호수아가 전쟁을 준비하고 또 건너갈 준비를 하는 이 모든 일들도 다 누구의 명령대로 해야 될까요? 여호수아의 맘대로? 아니면 어떤 사람의 뜻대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건너가라 명령하셨으니까 가서 싸우는 준비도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겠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어떤 것을 준비하라고 명령하셨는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준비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건너가라는 준비를 하라고 하시면서 무엇을 먼저 말씀하셨냐면요, 무기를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식량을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군인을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가장 처음 말씀하신 것은 바로 율법책에 대한 거였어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율법책을 준비하라고? 아니, 전쟁을 해야 되는데 뭔 책이야? 황당하네. 하나님 왜 그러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몰라요. 자, 오늘 거기에 대해서 또 계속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율법책. 율법? 율법책? 그게 도대체 뭐지? 자, 그런 궁금증이 우리 친구들에게 있을 텐데, 자, 여기서 말하는 법, 율법은요, 너 이거 해, 저거 해, 너 이거 지켜, 저거 지켜 하는 단순한 명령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말할 때는 그렇게 단순한 하나님의 명령도 포함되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구약 성경에서 율법이란 말은요, 바로 모세오경 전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 율법은 바로 무엇을 가리킨다고요? 모세오경을 이야기해요. 자, 모세오경에는 어떤 성경이 있죠? 우리 친구들 혹시 알면 같이 해볼까요? 시작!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시 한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5권의 책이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기록한 말씀이라고 그래서 모세의 5가지 성경이다 라고 해서 모세 오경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얼마 전까지 창세기 말씀 계속해서 나눠봐서 알겠지만 모세 오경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자, 창세기에는 천지창조에 대한 이야기 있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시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사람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특별하게 지으셨다는 것을 우리 배웠었죠. 자, 그리고 이 사람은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약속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늘의 별을 보라. 내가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땅을 허락해 주겠다. 그 별과 같은 많은 후손들이 살아갈 땅도 허락해 주겠다. 그래서 그 땅에 대한 약속이 계속 계속 이어져서 지금 누구에게까지 이어진 거예요? 오늘 땅을 향해서 전진하는, 요단강을 건너려고 하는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까지 이 약속이 쭉 이어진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건 뭐예요? 홍해가 갈라지는 장면이죠. 출애굽기에 보면은 홍해가 갈라지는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시고 인도하시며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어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크게 쓰임을 받았죠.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레위기를 통해서는 뭘 알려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레위기를 통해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친히 알려주시면서 성막을 통해 백성들에게 가까이 가시고 함께 살아가시는 그런 일들을 말씀하셨어요. 자, 모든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자, 모세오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예요? 자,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은 누구인가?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은 어떤 관계 속에 있는가? 어떤 사이인가? 라는 것을 모세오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기를 준비해라, 군인을 준비해라, 식량을 준비해라 이런 말을 하기 전에 왜 하나님은 먼저 율법책을 우선적으로 가장 먼저 얘기를 하셨을까요? 자, 그 이유는요. 어떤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발생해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도록 하나님이 먼저 최우선으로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에 가서 풍족한 삶을 살게 될 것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가게 되면은 그들이 쫓겨난 이방 사람들과의 만남과 이방 사람들과의 어떤 나눔들이 있을 수 있다는 말이죠. 자, 그런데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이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들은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그런 죄악을 짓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만나면 많은 죄의 유혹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우상을 섬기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잊고 우상 숭배하게 될 가능성이 너무나 너무나 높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신 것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기억하고 이스라엘이 누구이신지를 기억하도록 하나님은 율법책을 가장 가장 중요하게 우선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모세 율법에 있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창조주세요. 그리고 그들을 출애굽하시면서 애굽의 그 종살이로부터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광야를 지날 때 그들이 굶지 않도록, 그들이 길을 헤매지 않도록 하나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면서 사랑으로 언제나 그들을 돌보신 사랑의 하나님이셨어요. 은혜의 하나님이셨어요. 그런 하나님을 그들이 기억하고 또 이 이스라엘은 바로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받는 백성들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언제나 그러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그들의 왕이 되시고 그들의 목자가 되시고 그들의 돌보시는 그런 선한 분이 되셔서 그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스스로 기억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때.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요단강을 건널 때 가장 큰 위협은요, 무슨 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는 어떤 나라, 강한 힘을 가진 어떤 왕, 견고한 여리고 성과 같은 그런 성읍, 그런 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한 위협이나 두려움이나 그런 위기가 아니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두려워해야 되고 조심해야 될 것은 바로 그들이 이 모습으로 빠져버리는 것이었어요. 무슨 모습이에요? 우상숭배하는 것. 하나님이 누구신지 잊고 자기들이 누구인지를 까먹어버리는 것. 하나님의 율법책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을 얼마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얼마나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품에 안으시면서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귀히 여기셨는지가 율법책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그들이 율법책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을 다 까먹어버리고, 지금도 그들에게 은혜 주시는 것을 까먹어버리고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지게 될 수 있다는 것이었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조심해야 되고 가장 두려워해야 될 모습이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고생하고 있어요. 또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두려워하고 있어요. 지금 전염될까봐 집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학교 가지도 못하고 학원 가지도 못하고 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친구들 만나지도 못하고 또 이렇게 우리가 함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도 못하게 되었어요. 전염병이 이렇게 막 퍼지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게 된 것은 너무나 안타깝고 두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전염병도 두려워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이 일을 이겨내야 하지만, 이러한 중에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스스로에 대해서 가장 조심해야 하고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두려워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 상황을 너무 두려워해서, 전염병을 너무 두려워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잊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잊는 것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금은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없는 때가 되었어요. 하지만 우리의 예배는 절대로 중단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드려져야 돼요. 우리 친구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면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고 또 나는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고 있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너무나 너무나 축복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렵지만 두렵지만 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없지만 그렇지만 나는 누구인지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위기는 이러한 어려운 상황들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 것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 것을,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인 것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것을 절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누구일까요? 어떤 어려운 상황 중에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예닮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위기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는 것이었어요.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까먹는 것. 우리 친구들에게도 같은 일이 벌어질 수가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나누어져서 예배드린다 할지라도 우리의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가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잊지 않는 참된 예배자가 되는 우리 예닮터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닮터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며 언제나 인도하시며 또 기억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예닮터 친구들을 이 주일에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함께 예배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나누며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느 때든지 어떤 순간이든지 우리가 누구인지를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또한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치유자시며 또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코로나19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이 서로 흩어져 있다고 하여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한다고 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이 결코 사그라들지 아니하고 내가 누구인지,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이며 나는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마땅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임을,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